여기 강대에서 나를 방송 섭외하고 싶다는 연락이 왔대. 연프야. 아니, 누가 연프 섭외를 학원에다가 전화를 해요? 그저께가 또 메일 와가지고 안 나간다고 연락했는데 다른 반에다가 이걸 얘기를 했더니 나가달래. 그래서 내가 나간다는 걸 상상해봤어. 일단 내가 수업이 주 6회인데 어떻게 나가? 그랬더니 휴강을 하셔도 된대. 본인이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해보면 여기 A4 용지 맨날 붙여있잖아. 은정쌤 뭐 연프 출연으로 한 주 휴강하고 보강합니다. 붙어있을 거야? 그럴 순 없잖아. 그래서 그럼 내가 이제 휴강을 안 하고 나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. 그럼 이러겠죠. 이제 막 합숙을 할 거 아니야? 합숙을 막 해. 혼자 새벽 6시에 나가. 아침에 가면 은정님 어디 가셨어요? 아, 출근하셨다. 아, 그래. 밤 11시에 들어와. 술 먹고 있어. 은정님 같이 한잔해요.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뭐 자. 그렇게 될 거 아니야. 어? 너의 유희를 위해서 내가 거기 나갈 순 없어. <laughs> 웃겼습니다. 어쨌든 24쪽 보겠습니다.